서현아, 종이 먹으면 아, 안 돼. <laughs> 서현아, 늑대는 아야 해요. 요거 먹으면은 종이, 종이 먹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. 종이는. 주세요. 엄마가 요거는 잘 가지고 있다가 책에다 붙여줄게. 아니야, 이거는 주세요. 이게 뭐가 그렇게 좋아서 그래. 자, 그러면 이거 줄게. 이거랑 바꾸자. 떡뻥. 엄마랑 그거랑 이거랑 바꾸자. 이게 더 맛있잖아. 자, 이거랑 바꾸자. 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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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봐. 서연아, 서연아. 뭐야, 이거?
아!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왜 그래요? 좀 찍자. <laughs> 자, 서연아, 서연아 강아지, 서연아 강아지. 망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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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, 망망망망, 망망망망. 월월월, 월, <laughs> 월월월. 엄마가 만든 귀여운 강아. 월월월. 안 돼요. 이거 먹어서 안 돼요. 버스가 지나갑니다. 슝슝슝. 망!
날 도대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?
<laughs>
너 날 씹어 먹으려 그러니?
안 돼, 먹는 거는 안 돼요. 먹으면 뺐을 거예요.
아니야, 서연아, 먹으면 안 돼. 백서연이 먹으면 안 돼, 백서연이.
<laughs> 저떡봉. <laughs> 망! <laughs> 아, 웃겨. 너 강아지 먹니? <laughs> 망! 그러면 물물 교환을 하자. 바꾸자, 이거랑. 서연아, 이거랑 바꾸자. 이거랑 바꾸자, 서연아. 이거. 그렇지. 이거 갖고 이거 엄마 주고. <laughs> 너덜너덜. <laughs> 끝. 서연아, 봐봐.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 여기다가 어, 어. <laughs>